오늘의 말씀 시편 121편 7에서 8절. 여호와께서 너를 모든 환난에서 지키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우리의 삶에는 예기치 못한 폭풍이 불어옵니다. 때로는 사람의 말 한마디가 우리를 무너뜨리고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연달아 몰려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쉽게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단순히 위로만이 아니라 보호의 약속을 주십니다. 모든 환난에서 지키신다는 이 구절은 고통이 완전히 사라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 곁에서 절대 떨어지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여전히 존재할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그분의 품 안에서 안전합니다. 출입을 지키신다는 말씀은 하루의 시작부터 끝까지 우리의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까지 하나님이 눈여겨보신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닌 끊임없는 하나님의 주권적 돌보심입니다. 혹시 지금 너무 힘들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지키고 계신 게 맞나? 라는 의심이 들고 있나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세요. 당신이 걷는 이 길, 보이지 않는 내일, 그리고 떨리는 마음까지 모두 주님이 보고 계시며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결코 잠시뿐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지금부터 영원까지 계속됩니다. 그러니 두려움 대신 주님을 바라보고 한 걸음씩 걸어가세요. 그 길 끝에는 변함없는 주님의 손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